왜 오셔서 왜 죽으셔요? 하나님 뜻이잖아요. 그 하나님 법이 왜 피로써 죄사함 받아요?
아멘.
물어봐요. 그거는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원리거든요. 그거에 우리가 순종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예수님도 그분의 뜻에 의해서 그분의 자기 뜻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셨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아멘.
예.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네, 동등한 하나님이십니다. 여자가 광야를 도망하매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이제는 보니까 딱 올라갔어. 예수님이 딱 올라가고 승천해 버렸어. 아무리 했는데 그렇게 남은 게 뭐예요? 아이고, 아들이. 결국은 여기서 보면 이, 처음에 여자가 나오고 용이 나오고 아이가 나오는데 용과 여자가 그 대결구도 같지만 사실은 그 용은 아이를 잡아 삼키려고 했던 거예요. 인류 구속을 아주 저기 해버리려고, 실패하게 하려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거예요. 도전, 끝까지 도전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결국은 하나님 능력에서 이루어지자 자기 할 일이 어? 올라가 버렸네? 하늘 올라가 버렸네? 승천해 버렸네? 그러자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남은 게 여자예요. 뻥 대신 다. 여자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바로 또 그러자 그 남게 돼 또 도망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곳에 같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막 삼십육 개 그게 최고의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천이백육십오 일이라는 말, 양육받았다. 이 얘기 또한 하나님 보호 아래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것 또한 하나님 승천으로 보호된 처럼 하나님 보호 아래 그 여자가 그냥 광야에 있는 게 아니라, 광야는요 아무것도 기댈 데가 없어요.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물도 없어요. 그죠? 뭐 전갈 있고 뱀이 있고 막 이런 곳에서 뭘 의지합니까? 그냥 하늘에서 떨어져야만 살 수 있는 그런 광야라고 표현을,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라고 표현을, 이 세상을 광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 근데 분명히 뒤에는 예비하신 곳이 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에 하나님 능력에 우리가 가고 있다.
아멘.
천이백육십오 일이라는 말씀도 저희가 표현하고 알아야 되는데요. 이 천이백육십오 일은 다니엘서에 또 나와요.
아멘.
그래서 이게 초림, 예수님 오시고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사는 그 초림과 재림 사이를 천이백육십 일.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곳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그 사, 사단의 집 그 아래서 살지만 이미 하나님 구속 사역을 이루셨고 그 속에 고통 속에 우리가 살지만 우리는 영원히 그것에서 고통 속에 사는 게 아니, 아니라는 거죠. 영원한 것이 아니고 한시적인 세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한시적인 삶. 그래서 이것을 어, 마흔두 달, 한 때, 두 때, 반 때, 천이백육십 일, 세 달, 삼 년 반 이렇게 성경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뜻은 같은 건데 말을 표현을 달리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자는 구약의 여자가 이제 신약으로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로 신약으로 발전이 돼요. 교회로 발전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라고도 보기도 하지만요. 사실 뒤에 내용을 보면은 그 여자가 광야에서 그 교육 양육을 받고 하는 과정 속에 사실 마리아는 예수님 돌아가시고 그 요한하고 있다가 얼마 있다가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기 말씀에 전부 계속 갈 수는 없는 거예요. 낫다까지는 할 수 있지만 그 내용의 모든 면을 갖다 접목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만 나중에는 보면은 그렇게 끌고 가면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신약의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신약의 교회가 탄생되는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천이백육십 일에 대해서 제가 그 성경의 내용을 뒷받침하면 다니엘서 이 장 칠 장 이십오 절에 돼 있어요. 기, 지, 그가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지극히 높으신 일 성도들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분을 대적하고 그 성도들을 괴롭, 여자를 괴롭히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때 그가 때와 번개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지만 성, 그, 그, 어, 법을 고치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 반 때를 지나리. 한 때, 한 때, 두 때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이게 아니고요. 한 때, 그 다음에 두 때, 이 한 때, 두 때, 반 때, 삼 년 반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한 때, 두 때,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성도들의 고난에 그 성도들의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고 했잖아요. 용의 손에 붙임 바 되어 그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낸다. 우리 성도들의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이 사실은 어느 칠 년 또 환란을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삶이 원래 주님 오시고 이때 이 땅의 모든 삶이 편한가요? 주님 오시고 그 열두 제자들 다 제대로 죽지 않았어요. 요한은 하나님 사명이 있어서 이렇게 이 밧모섬에서 이 책도 쓰고 그랬지만은 나머지는 뭐 전부 뭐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뜨려서 죽지 않고 찔러서 죽이고 또 뭐 빨개 껍데기 이렇게 죽이고, 예? 전부 다 십자가 거꾸로지고 이것이 또 칠 년 환란 아닙니까? 또 그 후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바뀌게 된 우리 삶이 또 어떻습니까? 우리 삶은 어떻습니까? 늘 어휴 힘들어. 그죠? 이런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이 우리의 주님과 초림과 재림 사이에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천이백육십 일 그것을 말하고, 그러니까 이게 상징적인 숫자죠. 예, 원래 이 묵시가 상징과 초월이 그걸 빼놓으면 해석할 수 없는 그런 상징적인 숫자.
음.
그러니까 결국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음.
영원한, 제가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면 영원한 하나님의 꼬리 삼분의 일을 갖다가 떨어뜨리지만요. 하나님은요, 꼬리 삼분의 일, 별 삼분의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오실 때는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지구가 하나님 심판에서 하지만 이 주님이 재림하시 오실 때는요, 하늘과 땅이 종이가 말리듯 떠나가 버려요.
아멘.
하늘과 땅 모두가 무화과나무, 뭐 대풍에 흔들, 흔들리는 모든 무, 그 과일이 쏟아지듯이 다 떨어져 버려요.
주님 오실 때 이게 지금 흉내내고 자기는 지금 하나님 흉내를 엄청 내고 지금 그 권세를 가지려고 엄청 그 앞에서 노력을 하지만 사실 주님의 권세 속에서 이제는 그들은 죽은 권세예요.
음. 아멘.
여기 그 말씀에 다 보면 알겠지만요. 그는 이미 죽었어요. 예, 여기서 보면 이미 하나님 승천하신 거야. 사역을 이루셔 승천하셔서 이제 사탄의 그 일을 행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다음 보면요. 어, 어, 이제 보면은 말씀에 이제 여기까지가 일 절 육 절까지 예수님과 예수님을 그 사역을 이루시는 모습을 용이 애쓰지만 예수님은 결국 그 일을 이루시고 우리의 사역, 모든 사역을 이루셨. 그러니까 그 사역을 이룬 거죠. 그 다음에 어, 하늘의 전쟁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사탄과 용과 더불어 싸운 거. 이제 예수님이 올라가자 하늘에 또 전쟁이 일어났어요. 자, 이 하늘의 전쟁이 어떨까요? 하늘의 전쟁은 뭐 상상할 수 없지만 예수님이 올라가고 나서 하늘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늘 그, 어, 천국 같은 그 이미지의 하늘의 그, 예, 유대인들이 그 생각이 하늘에 재판하는 자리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일 사탄이 거기서 하나님 앞에 참소를 합니다. 욥을 참소하는 걸 봤잖아요. 하늘나라에 아니 그 재판장 자리에 욥을 참소하잖아요. 또 스가랴에서 보면 이 참소를 해요. 인간을 자꾸 참소를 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마음에 정죄감을 갖게 해요. 네가 그러고도 성도야? 네가 그러고 목사야? 어? 네가 어떻게 그러고 하늘나라 갈 수 있어? 이런 것들을 심어주잖아요. 자멸하는 마음. 그쵸? 자기 스스로도 내가 어떻게 갈 수가 없어. 이런 정죄감을 심어주는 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근데 그 사탄의 일이 무엇이냐? 그런 고소 고발을 하던 자들이 하늘에서 쫓겨나는 일입니다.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법적인 절차, 하나님께서 법적인 절차를 밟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그 고소할 수 있는 그 죄, 그 사탄의 가장 큰 권세가 뭐냐면 제일 핵심의 권세가 죄예요. 그 권세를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권, 죄를 갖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다 도말해 버렸잖아요.
아멘.
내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누구 안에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안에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심이 누가 정죄하리로 하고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속물로 그 일들을 모두 이루셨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는데 이제 그 자리에 사단이 또 싸울 수가 있나요? 그 죄의 권세는 이미 다 도말해버렸어요. 그 죄를 갖고 행사할 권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떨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자리, 하늘 자리에서 움직이던 그 모든 것들을 하늘 전쟁이 바로 그거였어요. 그 죄인 사탄이 어떻게 무슨 이유인지는 하늘 참 거기에 자꾸 참여하고 성경에 보면 있었지만 신약에 와서 보면 절대 그 하늘 자리에 이제 쫓겨난 이후로는 고난에 참여하다.
아멘.
이제 그러니까 하늘에서도 자리가 없어서 이제 내려온 거예요. 쫓겨난 거예요. 이제 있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주님의 구속사고 안에서 우리는 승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되어진다는 그런 말씀을 이룬 거죠. 그래서 이 그 사탄이 시간이 됐나요? 시간 됐나요? 네. 그래서 예, 여기까지 제가 오늘은 여기 이제 그 하늘 전쟁, 그러니까 사탄이 하늘에 있을 것을 차지하지 못했는데 그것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이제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이게 이빨 빠진 사자요, 아무리 저기 위협을 해도 더 이상 어떤 힘이 되어질 수 없는. 그러나 우리가 사는 한시적인 삶 속에 그가 아버지의 뜻을 어기고 하, 뭐, 모든 것을 이제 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데, 이거 지금 반했거든요. 반 마저 봐야 여기 또 뜻을 알 수가 <laughs> 있는데, 어쨌든 사단의 권세가 꺾였다는 이 복음, 이게 요한계시록은 결국 복음이라는 말씀이죠. 예, 복음 말씀인데 이것을 우리가 잘 모르면 아 무섭다, 이거는 육육육이다, 저기 받지 베리치 받지 말아야 된다, 뭐 여기로 막 꽂히게 되는 거죠.
아멘.
전해준 하나님이 계시한 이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이루신 그 확신, 그다음 그 사탄이 이미 괴멸돼서 하늘에 쫓겨났고 여기서 한시적인 삶을 산다.
아멘.
우리의 삶에 잠깐 한시적인 그 삶 속에 고통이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긴다는 그런 말씀. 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